네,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팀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는 광운대학교 소속이면서 성북청소년센터 소속인 어쿠스틱 밴드 동아리 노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기분이 어떠실까요?
어, 제가 아홉 시까지 알바를 하다 와서 굉장히 피곤한데, 어, 그래도 축제, 축제인 만큼 최대한 즐기다가 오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공연 어떻게 하실 예정인지 조금 스포 가능할까요?
어, 저희는 이제 할로로라는 가수의 사랑하게 될 거야 라는 곡이랑 유다빈 밴드의 바람이란 두 곡을 준비했는데, 어, 첫 곡은 조금 잔잔하게 시작하고 두 번째 곡은 그래도 약간 신나는 곡으로 좀 분위기를 띄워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이번 무대를 한 단어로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이번 무대는 청춘이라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실까요?
음, 오늘 축제를 와봤는데 생각보다 규모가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은 긴장도 되고 부담이 되는 면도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즐겁게 여러분들이 즐거운 기억 가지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